아침에 비가 추적추적 오네요. 오늘 출근은 하고 하루는 일 열심히 하고 휴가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고속도로를 달려서 아비모어로 가고 있어요. 퇴근하자마자 집에 와서 짐을 후다닥 싸서 아비모어로 가고 있어요. 자, 이제 아비모어에 들어왔어요. 숙소로 잘 찾아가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어디였죠? 아비모어에 왔죠? 휴가로. 어젯밤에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차를 달려서, 그죠? 삼 박 사 일 동안 재밌게 놀다 갑시다. 알았죠?
엄마 마사지 해줄게요.
음.
우리 아기. I love you.
그치. 응.
아이고. <laughs> 할머니 보면 웃어요. 떼떼떼떼떼. 아따따따따. 아이고 좋아라.
리조트 옆에 있는 골프코스에 있는데
어떻게 생각했어,
view 보세요. 아주 좋죠? 저기 산에 이제 눈도 있고.
야, 진짜 멋있다, 저거는.
어, 근데 뭐 운치가 있어요.
이거 곰팽이나무 찍어줘, 이거 곰팽이나무.
여기 참 너무 운치가.
이거 약간 이끼나무.
어, 저기 있네. 아, 있긴 하고 여기 있네.
자,
골프 치는 거보다 경치를 찍어야 돼. 여기 동네 이름이 스페이밸리. 골프는 못 찍고 거의 뭐 중간중간 그리고 티샷 정도밖에 못 찍는 것 같아요.
배영, 우리 아름이, 우리 아름이, 배영, 배영, 배영. 첫 배영. 오. 자. 아이야. 싫진 않지? 안 오니까. 그치? 배영할까? 배영, 배영, 배영. 자, 배영, 배영, 배영. 자, 물장구 해봐. 물장구, 물장구. 물장구, 물장구, 물장구.
소갈비. 소갈비구이입니다. 아, 직접 포를 떠서 카스와 함께
가위. 젓가락
연이 오빠, 우리 삼 삼 보여.
갈비랑 소세지, 음, 소세지를 굽고 있어요. 소갈비를
우리 민들나무.
horseradish에
왜 저기 다 보이지?
horseradish. 음, horseradish 짱이다.
오빠 이거 봐봐. 만져, 이거 만져. 또 우리 앞에 저거 우리 보여.
이게 이게 뭐지? 뭐지? 소, 목, 목살, 샤슬릭,
목살, 저
이거 사로.
돼지갈비, 소갈비 포 떠서 만든 거,
민들레.
민들레 잎, 쌈장, horseradish, 돼지갈비.
쌈 싸주세요.
요건 다 됐네.
음, 옥수수도 구웠어. 음, 음, 맛있어. 아침에 일어나서 상쾌한 공기를 쐬러 나왔어요. 아, 추워요? 약간 춥나요? 저기 봐봐. 저기 산에 아직 눈이 있어요. 새들도 노래를 하죠? 애기 아침에 기분 좋아졌어요? 응? 아빠가 어제 골프 치고 왔으니 엄마는 오늘 골프 치러 갈 거예요. 그리고 오늘 아빠랑 수영장 갑시다. 알았죠? 아침에 커피를 한 잔 먹을 거예요. 밖에 새소리 많이 나죠? 응? 상쾌하죠? 기분 좋죠? 엄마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자, 우리는 수영 가기 전에 한 두 시간 잘 거야, 알았죠? 어, 하품하네, 그래. 여기 뒤에서 잡시다. 음. 아빠 품에서 바로 잠이 들었어요. 두 시간 잘 잘 거예요, 이제. 타세요.
네.
자, 됐어? 문 닫을까? 자, 도착했어요. 우리는 한 시간 동안 수영하고 올 거예요. 우리 아린이 수영장 왔죠? 어제 엄마랑 여기서 놀았죠, 그죠? 오늘 아빠랑 놀 거예요, 수영장에서. 응? 저기 이한이 오빠 혼자 잘 놀고 있네. 빠이빠이. 이따, 이따 봐.
좀 더 만날 거야.
주차장에서 만나.
아유, 그때는 아린이가 제 뱃속에 있었는데. 이제는 내 뱃속에 나와서 카시트에 타고 있네. 작년에 갔던 호수, 바다 같은 호수.
저기 눈 봐요, 저기 위에.
그러니까.
눈, 눈 보여요?
눈 보여. 응.
눈 보여 중간중간?
많이 올라왔네. 어. <laughs> 우리 옛날에 저거, 저기 구멍일까?
구멍이 뚫렸네.
산에 구멍일까 아닐까? 그랬는데. 눈이었어. 호수에 눈이다.
여기 있네, 여기 눈.
어.
눈.
그러니까.
오.
진짜 눈이 있네.
이야, 정말 장관이야, 장관. 어우, 씨. 눈이 있죠, 저기 아직. 지금 오월 이십삼일인데. 저기 산에서 눈이 녹아서, 비가 녹아서, 어, 이렇게 흘러내리는 물이 이렇게 계곡을 따라서 내려가서 저 밑에 있는 호수들로 가는 거지. 자, 애기를 안고, 응. 마실 수 있어요, 이거는. 입이 얼 것 같아요, 근데. <laughs>
먹어도 되는데 약간 흙물 맛이 나네.
자, 눈에 왔는데, 오, 근데 엄청 딱딱해요. 오, 오, 씨. 오, 미끄러, 미끄러.
맞네요.
눈 만지고 있어? 야, 얼음이다, 근데 눈이, 그지? 얼음처럼 됐다, 눈이. 폭 두께가 장난 아니네.
야, 그리고 저, 아, 아쉽다.
내려오다가 산책을 좀 하려고 산책로로 들어왔어요. 어, 파킹 페이를 카드 낸다 그래서 카드를 하려고 그랬는데 카드 넣는 데가 없어. 그래서 겨우겨우 동전을 맞춰가지고 한 시간 끊었어요. 계곡이 그냥 다리를 건너가겠습니다.
아,
어우,
아, 왜 무서워?
살짝? 어우, 뭐 흔들리는데? 아닌가? 계곡이 멋지네, 여기. 나무도 쓰러져 있고.
아니, 그리고 여기 아무 상관없이 여기 들어가려다가 죽을 뻔했어, 진짜.
야, 여기 나무가 너무 멋있다. 하이요.
아, 어, 비 온다. 빨리 가야 되겠다.
비 온다, 가자.
비가 옵니다요.
이야, 이거는 멋지게 됐네. 음, 양갈비. 지글지글지글지글. 음, 음. 나 horseradish 딱 좋네.
그렇게 또 생겨 있어?
예, 네, 소맥탕탕이라고. 지난번에 한국 갔을 때 후배가 줬어요.
아이고.
아유. 마지막 날 아침이에요. 밖에는 엄청 비가 오죠. 밖에 봐봐, 비 오지. 아린이 언니 오빠들이 아린이 보러 왔어.
네, 너무 귀여워.
아린이 옛날에 보들보들.
원래 수박배였어.
<laughs> 이모가 수박배였지.
원래는
수박배 안에 있었지.
응.
아, 집에 가는 길에 비가 엄청 오고 있어요. 자, 하우스 오브 로어에 도착을 했어요. 주차장에 차가 많아요. 음,
어, 우리 저 안에 있으려나?
이렇게 오니 그냥 오는 거야. 기분이 안 좋아서. 자니? 여기는 자요. 자, 이제 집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뭐라고? 응? 어? 어? 무슨 말 할 거야? 잘 잤어. 어? 잘 자고 기분 좋아. 아이고 딸꾹질. 아이고 딸꾹질. 그, 그 딸꾹질을 해 갑자기. 응? 딸꾹질.
응?
음, 쭈쭈 먹어야 되나?